안녕하세요. 저는 비욘드를 만나기 전 대한민국 영어 교육을 망치는데 일조했던 어학원 원장 출신 마리입니다. 비욘드에 온통 집중하기 시작한 지 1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 때 신입생을 받는 학원이 되었습니다. 비욘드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신입생들이었고요. 아이들의 시간을 죽이지 말라고 목이 터져라 외치시는 대표님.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란 비욘드를 잘 쓰는 것밖에 없더라고요. 저의 생각은 버리고 비욘드에서 대표님께서 하라는 대로 그냥 그대로 지금은 대한민국 영어 교육에 요만큼이나마 일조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. 다 박정선 대표님 덕분입니다. 비욘드는 저한테 운명이었고 대표님은 제게 은인이십니다. 아름다운 박정선 대표님, 건강하셔야 됩니다.
첫 교재를 끝낸 날에 중학교 3학년 수준의 문제를 풀었는데 기초적인 문법도 모르던 제가 100점을 맞았더라고요. 사실 이렇게까지 실력이 많이 는 건 비욘드 교재가 처음이었어요. 그래서 비욘드 교재를 믿고 계속 공부를 해왔고 실력이 점점 느는 게 느껴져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I have a headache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I have a toothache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I have a stomachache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I have a cold.